디아블로4 예약 구매를 했거나 구매 예정이라면 오픈베타 얼리 액세스에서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가자. 예약 구매를 한 사람만 참여할 수 있다. 사전 다운로드는 한국 시간 3월 16일 오전 1시부터 가능하며 플레이는 한국 시간 3월 18일 오전 1시에 시작되어 3월 21일 오전 4시에 종료된다. 야만용사, 도적, 원소술사 직업을 키울 수 있고 한 캐릭터로 최대 25레벨까지 달성 가능하다. 참고로 오픈베타 얼리액세스 기간에 육성한 캐릭터는 3월 25일에 시작되는 오픈베타 기간으로 이전되지만 3월 28일 오픈베타가 종료되면 캐릭터는 모두 삭제된다. 어떤 플레이어든 근처에 있을 땐 5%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파티원이 근처에 있을 땐 10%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. 친구가 있다면 같이 하는 것도 추천한다. 주요 콘텐츠는 다음과 같다. 오픈베타 얼리액세스 보상은 칭호와 10만원 상당의 백을 준다. 다가오는 디아블로4 오픈베타 얼리 액세스에서 무슨 캐릭을 키울지 정말 고민된다.